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026년 1월 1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일서 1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1절과 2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아멘. 요한일서의 저자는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사도 요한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편만하고 있었던 그 영지주의자들, 그노시스자들에 대하여서 이원론자들이죠. 그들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가 본인이 서로 만지고 경험하고 함께 동고동락했고 그리고 부활과 십자가의 죽음이나 모든 것들을 다 경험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반론하는 자들에 대해서 나는 실제를 보고 이야기하는 사람이다 라고 주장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실제요, 진실로 우리 구주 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제일 첫 번째 요한 1서에서 편지 서신서이지만 서신서에서 자기의 어떤 이름, 수신자 발신자가 나오지는 않아요. 그러나 정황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아, 이거 사도 요한의 글이다. 그죠? 그래서 요한 1, 2, 3서가 모두 사도 요한의 것이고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도 사도 요한의 것이다라고 학자들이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요한이 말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그가 제자로서 가장 오래 살았죠. 제일 마지막까지 살았던 인물이 바로 이 요한인데요. 요한이 바라보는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생명의 말씀입니다. 태초에 계신 생명의 말씀입니다. 어디서 많이 봤어요? 네, 창세기에서도 태초가 나오고 in the beginning, 그죠? 예, 그리고 나서 요한복음에도 태초가 나오고 요한 1서에서 태초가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창세 이전부터 계셨던 분이다. 창세 이전부터 계셨던 분인데 그분은 생명의 말씀, 말씀으로 로고스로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 생명의 말씀, 그분이 지금 여기에 우리의 현실 속에서 실제로 오셨고 내가 그분을 어떻게 했어요? 내가 그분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나는 그분을 눈으로 보았고 그분을 내가 자세히 보아서 손으로도 만진 바가 되었다. 이 모든 것들은 사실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생명이 그에게 나타나신 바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생명을 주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우리가 증언한다. 예, witness, 증인이다. 분명히 우리는 그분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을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증언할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굉장히 중요한 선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학자들은 하나님이 아니다, 사람이다, 사람이 은혜를 입어서 성령을 입어서 그리스도가 되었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은 영이 임해서 그 그노시스 영지주의로 인하여서 선한 하나님의 뜻을 베풀다가 십자가에서 영이 떠났다. 그래서 사람만 남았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주장하는 사람도 있어요. 아닙니다. 참 하나님, 참 인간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분을 요한이 직접 경험했고 그분으로부터 들었고 생명의 말씀이신 그분, 태초에부터 계셨던 그분으로부터 온전한 모든 것을 들었고 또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아버지와 함께 하신 분이 우리에게 나타나신 바를 우리는 믿고 확신하고 그분을 경험하고 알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아무리 영지주의를 이야기하고 그노시스와 도케비즘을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예수는 진실이고 사실이다. 그분이 오늘 우리를 구원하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빛이신 주님, 또 태초부터 함께 하셨던 생명의 말씀으로 함께 하셨던 우리 주님을 여러분 열심히 믿고 따르는, 조금 더 의심 없이 그분을 따르는 그런 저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우리가 빛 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빛이신 주님과 우리가 함께 동행할 수는 없어요. 왜? 빛이시기 때문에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은, 빛 가운데 나아가는 사람은 거짓이 하나도 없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빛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라고 말할 때에 3절에 말하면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고 들은 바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어떤 사귐이다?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서 누림의 사귐. 그러니까 아버지와 그리스도가 하나인 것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온전한 사귐을 사귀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사귐에 우리를 초청을 하셨는데 그 초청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예수로 인해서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근데 말이죠. 5절에 보세요. 우리가 그에게 듣고 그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다. 아, 그러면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과의 사귐을 누리기 위해서 빛이신 하나님에게 나아가야 하는데 그 빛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뭐가 없어야 돼요? 죄가 없어야 돼요. 당연히 죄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빛이신 하나님, 네, 영원하신 하나님, 생명의 말씀이신 주님께 우리가 나아가려면, 온전한 사귐을 가지려면, 사귀자고 하시는데 사귀려면 전제 조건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죄가 없어야 돼요. 빛이신 예수님과 사귀려면 우리에게는 거짓과 어둠도 죄가 있어서는 안 돼요. 만일 보세요. 전제 조건이에요. 6절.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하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면 어둠에 행하며 우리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 안에 거하지 않는 자, 빛 가운데 거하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나 내가 빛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 그 온전한 사귐을 위하여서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우리가 깨끗함을 죄에서 깨끗함을 입을 때에 우리는 온전히 그분과 사귐 있고 빛 가운데 우리는 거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한 사귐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온전히 사귀려면 우리 자신들을 돌아봐야 됩니다. 죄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게 죄잖아요. 주님과 사귐이 없는 게 죄잖아요. 빛 가운데 나아가지 않는 게 죄잖아요. 어둠을 사랑하고 사모하고 어둠 가운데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고 반항하고 하는 것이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는 그 모든 삶이 바로 죄가 아닙니까? 그렇다면 우리 오늘 이 시간 죄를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첫 시작을 죄의 회개로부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새해에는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다짐하고 이거 소망 가지고 저거 소망 가지고 온갖 소망을 다 그냥 나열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새해가 아닙니다. 새해는 처음 회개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거 회개로부터 출발할 때 새해가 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묵은 나의 삶과 나의 가치관과 빛을 싫어하고 두려워하고 어둠 속에 있었던 내 삶을 청산할 때에 우리는 새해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지난날 모든 어둠을 다 그냥 빛 가운데서 사라지는 그런 은혜를 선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서 내가 죄인인 것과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내 죄를 사하여 주시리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우리는 새해를 맞이할 수 있고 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올 한 해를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사람만이 빛 가운데 거하게 되고 빛 가운데 거하는 자만이 주님과 온전히 사귐이 되고 주님과 온전히 사귀는 자만이 생명의 말씀 가운데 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이래서 우리가 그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죄를 자복하겠습니까? 아니면 끝까지 죄를 숨기고 속이고 거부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인정할 때 은혜는 시작되는 거예요. 은혜의 시작은 어디로부터 시작이에요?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부터 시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죄를 자복한다는 것은 정죄가 아니에요. 우리가 정죄받기 위해서 죄를 자복하는 거 아닙니다. 죄를 자복하는 것은 회복의 시작이에요. 은혜의 시작이에요. 모든 것들이 관계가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죄의 자복과 죄를 인정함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죠.
은혜의 사람은, 믿음의 사람은 내 죄를 죄로 고백하며 믿음으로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빛 가운데서 주의 은혜를 입고 믿음 안에서 생명의 양식으로 인하여서 빛 가운데서 온전한 하나님과의 그 깊은 교제와 사귐이 있고 그 사귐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만일 우리가 이 사람들 보세요. 우리가 범죄하지 아니하였다 하면, 끝까지 거부하는 사람들 보세요. 하나님을 거짓말하는 자로 만드는 자니 이는 또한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말씀이 있지 아니하니까, 예, 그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하니라. 하나님 말씀이 없으니까 하나님을 거부하고, 예, 그렇게 범죄하면서 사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의 죄, 태도의 죄, 숨긴 죄 모두 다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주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뚤어진 것, 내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좀 비뚤어진 것, 내 안에 감사가 없고 사랑이 없고 내 안에 용서가 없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내 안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내가 주님 앞에 더 감사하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 이웃을 사랑하는 자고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했는데 더 사랑하지 못하고 섬기지 못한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주님은 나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고 하셨는데 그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못하고 또 이렇게 한 해를 넘겨오는 이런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주여 불쌍히 여겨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면서 주의 긍휼을 입어서 용서와 사랑의 영이 또 회복의 영이 감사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서 우리가 새롭게 주님께서 새날을 창조하신 이 새해의 1월 1일처럼 오늘 우리도 믿음으로 회복되어지고 죄를 묻어버리고 용서와 관계와 회복으로 우리가 주님과 온전한 사귐으로 새해를 창조해 나가는, 만들어 나가는 그런 은혜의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태초부터 생명의 말씀으로 계시고 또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와 온전한 사귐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오해되어지고 잘못된 모든 것들을 정리하셔서 온전한 사귐으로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인도하시고 초대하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러나 죄가 있는 자는 주님과 온전한 사귐이 이루어질 수 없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 사함을 받고 주께 나와 친밀함으로 교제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가 오만하고 자만하고 교만하고 모든 관계 속에서 끊어져 버린 이 죄와 우리 태도 속에서 범한 죄와 우리의 그 숨긴 모든 죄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내려놓사오니 주님, 하나도 숨김없이 주님 앞에 우리의 죄를 자백할 때에 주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태도가 바뀌고 생각이 바뀌고 믿음이 바뀌어서 온전히 하나님의 사랑을 안고 믿음으로 감사하며 진정으로 우리가 용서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빛이신 주님과 함께 온전히 사귐이 있어 우리의 삶이 더욱더 풍성한 은혜로 차고 넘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2025년이 지나 2026년에 우리가 회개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은혜의 시작을 알리는 이 놀라운 은혜의 첫 출발을 믿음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우리가 자복함으로 정죄함으로 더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가 은혜의 회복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감사함으로 앞으로 한 걸음 힘차게 나아가는 복된 저희들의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에게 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